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명경기 다시보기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준비해온 명경기는요, 오버워치 APEX 시즌투 사 강전인데요. 루나틱하이 대 메타아테나의 경기입니다. 네, 현재 상황 루나틱하이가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메타아테나가 저력을 발휘하면서 하나무라 전장을 갖고 오면서 이 대 일로 쫓아가는 상황입니다. 사 세트 도라도 전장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를 보여준 경기다 라는 평가가 있었던 그 경기. Let's go.
네.
루나틱하이의 이때 당시 멤버는 에스카, 후아유, 미로, 토비, 줌바,
위도한테로 그냥 계속해서 뒤에서 천천히 한 걸음씩 압박을 해나가면 어, 상당히 좀 좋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니면은 그 과거 나무늘보가 또 보여줬듯이 위도우메이커 꺼내놓고 로드호그를 기용해서 위도우메이커를 물러오는 디바 메카부터 터뜨리고 시작한다.
류재용 선수로 구성되어 있고요. 메타아테나의 멤버는 너스, 리베로, 창식, 크리스, 사야플레이어, 훈 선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예 솔저까지 기용을 좀 하고 원힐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
어, 이거 이번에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위치 변환기 해킹?
네. 그렇죠. 그래서 어, 라인하르트 방벽 내리게 만든다거나 어, 좀 변수 있죠?
솜브라? 어? 뭐 하려는 거지?
충분히 가능성 있죠?
네.
아!
던지고 순간적으로.
넘어가면서 라인하르트,
네.
아, 넘어가면서 저 라인하르트 해킹하고 포커싱 하려는
아, 디바 디바 디바라도 안 됐고요.
자, 시도 자체가 굉장히 네.
거였는데, 그니까 메타아테나가 이런 신선한 시도를 되게 많이 했어요.
일단 빼주고 빼주고.
네.
네.
전략적으로 첫 한타를 갖고 오려는.
맞아, 예스카야.
헤드. 와, 위, 위기 상황이 될 뻔했는데.
자, 후아유 뒤쪽 포지션. 네. 아, 여기서 뒤쪽에서 버, 버텨줬습니다.
야, 이게 그래도 루나틱하이 쪽에서 포지션 자체를 전체적으로 뒤로 물른 빠르게 뺀 것이
근데 이때 갑자기 픽이 바뀝니다.
네.
천만 만약에 이게 솜브라가 라인하르트 뒤로 떨어졌으면 난리 나는
그렇죠.
네.
거였는데 전체적으로 뒤로 물러나는 바람에 아예 솜브라 해킹이 아예 무산됐었죠.
리베로 선수가 메이를 꺼냈어요.
좋습니다. 그래도 네, 피해 최소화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후아유 선수가 솔저를 가져나오면서 이게 세컨 힐러거든요. 예, 메인 힐러가 류제홍 선수고 어, 생체장으로 이제 아군들 확실하게 살려주게 되면 금방 또 전수 조중요
저 왼쪽으로 돌아가죠.
네.
끝까지 버티겠다는 거예요.
오, 이번에 다시 한번 메이 들고 나와서 벽치고
여기서 어, 빙벽 칠 준비를 해요.
네.
만메이기 때문에 충분히 일방적으로 불리할 건 없죠.
저쪽으로 가다 놨어요.
자, 가보자.
네, 길
일로 갈 거 생각
네.
돌아가고 뒷길 돌아가서 예, 고도차를 이용해서 이 층을
못했죠? 봅니다.
전매특허예요.
잡겠다는 거죠.
전매특허 뒤로 돌아가기 전매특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로 가는 게 아니었어요.
자, 이 구간에서
여기서 한 번 더!
자, 대기, 대기, 대기.
오? 오?
풀. 네, 올라, 올라.
아, 이렇게
위로, 위로, 위로.
이야!
야, 얘를 올라
우와!
다시 봐도 소름.
이거.
진짜!
창문이 아니라 지붕에서 넘어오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해서 공수 전환.
하지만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위치가 밀어요.
위치가
유리한 위치에서 싸우는 거죠?
너스 이러면 길이 나노 나노를 예, 라인하르트에게 주고 어
자, 이거
다시 봐도
자, 이게
지금 뜨거워요.
소름 돋는다.
네.
예.
이게 프로니까 준비할 수 있는 전략 아니겠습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이거 빙벽 한번 더 옵니다.
나 진짜 이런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네. 자, 자요.
대박이에요 진짜 메타데랍. 우와
진짜 아 이게
자,
이야,
이거 진짜 뭔가 사랑에 빠진 것 같은
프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경기였어.
네.
그런 전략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솜브라 이름 뜬 거였습니다.
우와 oh my god. 예.
그리고 메이도 마찬가지고요.
이때 이후에 메타아테나 경기를 진짜 모두 다
어, 아니 그러니까 루나틱하이가
네.
챙겨봤었는데,
순간적으로 화물 쪽으로 포지션을 바꿔주면서 진영을 유지해준 건 좋았는데 결과적으로 공격과 수비의 포지션이 바뀌니까 우와, 이거 정말
막 멋있는 걸 만들어냅니다.
이거를 이속 뽑아주면서 우와 이런 전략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이게 시봉을 예. 예. 위치 바꾸기.
대박이네요 정말.
예. 자, 사야.
이거 비비지 못하게 이걸 일장을 가져가기 위한
예.
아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노력이고요.
이렇게 해서 일 점 먹고요.
그렇죠. 네, 뒤로 가.
이야 이거?
우와!
아니 이런 거를 어떻게 찾아냈는지 정말.
네.
이런 게 프로게이머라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네.
아, 진짜 뭐 임요환 얘기 뭐
예,
그쵸.
예측하면서 예.
이런 게 프로게이머라고 말씀드렸죠.
자, 자, 후아유에서 자, 뒤를 자, 중에서 모아놓고
야, 진짜 이게 프로게이머였지.
그러면서 눈보라까지 사용이 됐습니다.
장식을 네, 아, 이번 잘 잡았어요. 네, 이번 수비가 좋았고요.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예, 모든 기술을 쏟아 부은 거고요.
예.
네, 다 썼죠 지금?
그렇죠? 다, 다 썼죠?
근데 이 궁을 다 쓴 게 그렇게
다 썼죠?
와, 그 와중에 후아유 선수
효식만은 또 아닐 수가
예.
에임바.
상, 상대는 삼 공, 사 공, 오 공 들어와요.
있어요.
네. 그리고 궁을 모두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메타아테나의 턴이고
와!
네!
오!
대지분쇄! 자, 모아, 예쁘게 모아놓은
창식 선수의 망치.
와, 이거 분위기 넘어갔어요, 메타아테나에게.
진짜! 네, 상, 궁도 별로 안 썼어요. 궁도 별로 안 쓰고.
네.
그러니까 아예
네.
이때 당시에 훈바 유명하지 않았나요?
앞쪽에서 싸운 이유는 어쨌든 조금 더 오는 루트상에서 시간을 많이 끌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최전방에서 싸움을 건 건데 어쨌든 지금 궁배분 상황에서는 메타아테나가 확실히 앞서갔습니다.
그죠?
아, 그쵸?
완벽하죠.
네.
궁 하나는 아껴주면서 이번 턴에 한 턴만 이기면 뭐죠? 이 점을 따내는 백 퍼센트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리베로 선수가 하나 안, 아껴준 거예요.
네.
여기서 절대로 어, 눈보라에 두세 명 얼, 어, 예, 어, 얼면 안 됩니다.
메타아테나가 궁극기가 되게 많은 상황이죠.
네.
네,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자, 뚫자, 뚫자. 자, 위층 뚫자.
항상 상대방의 약점
야,
네.
송곳처럼 파고드는 팀이에요.
장규와 내려가. 자, 이 층은 우리 거.
그러니까 라인하르트를 쓰려면 이런 전장에서 이렇게 활용을 해야 돼, 그죠?
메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일반적인 그냥 대치 상황에서는 메이가 엄청나게 무섭게 작용을 합니다.
네.
예, 나노까지 사야플레이 선수에게 줬고요. 방어 매트릭스로 버티는 건 좋습니다.
어? 와, 매트리스
자, 버텨내는 와중에 나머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방벽
네, 그런데
미친 크기.
유일하게 있는 메타아테나가
장치장이 있기 때문에, 네, 아, 오, 두두.
오! 오, 사야플레이 죽을 뻔했죠.
네.
오, 근데 후아유 선수 겐지
자,
눈보라, 눈보라.
꺼냈어요?
야!
얼렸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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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힐,
오오오오! 야!
아, 와, 어, 안 죽어.
힐, 힐, 힐. 아, 와, 힐과 고드름의
야, 뼈 밀착
결국 죽었어.
대결.
근데 물론 잡히긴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와, 이
야, 우리, 네,
예, 원시의 분노로 비비면서
네.
와, 씨.
그걸 진짜 방벽 생성기로 한번 그 고드름을 막아주고 힐 들어오고 나노 강화제 들어오고.
네, 오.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예, 어차피 한 명씩 계속 나오고 있는
자, 그러면 네, 사야가 죽었고요.
이때
와, 리베로 에임!
상황이거든요.
당시에 내가 기억하는 바로는
와! 매하던 에임이거든요. 이게 투사체 에임.
네, 길 막아놓고. 자, 화물이동.
훈이랑 줌바 이 두 선수가 디바 자리야로 엄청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으로 불리고 있는 리베로 선수.
네.
유명했거든요.
이러면 이 점 따냈죠 거의.
그래서 줌바의 자리야, 훈의 디바, 약간
네, 장시현 공도 있습니다.
야, 오늘 창식 선수의 포지션도
이게 되게 엇갈리는
네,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윈스턴부터
평가가 계속 있었어요.
앞쪽에서 쓸어버리면, 네.
너무 좋아요.
진짜 잘해요 오늘 상식
세체디,
네.
선수.
세체자.
근데 원래는 존재감이 그렇게까지 큰 모습은 아니었었는데 특히 앞서서 경기에서 저는 윈스턴으로 류정 선수 계속 무는 플레이가 정말 압권이었죠.
맞습니다.
아, 그렇죠. 계속 끊임없이 끊겼습니다. 뒤에서 힐러가. 자, 이제 마지막 삼 지점으로 갑니다.
이러면 어? 리베로 선수 또 궁이에요? 어?
이백,
또 눈보라.
이거 리베로 선수 궁이 있고 이거
네, 칠십삼 퍼센트.
거의 다 왔죠?
루나틱하이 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용검이라든지 나노전술 조준경을 어쨌든 뺀다고 봤을 때 그 타이밍에 또 궁배분해서 만약에 루나틱하이가 실패하면 정말 그냥 끝까지 쭉 밀릴 수 있는
그냥 이때 당시에는 학살 후아유 선수가 겐지 용검 차면 왠지
네, 위에서
타이밍이에요.
기대됐어.
계속 더 좋은 자리를 자꾸 뺏겨요 지금 루나티카.
앞에 오용선 쪽에 막, 네,
이런 거 진짜 계속 나오면 안 됩니다.
네.
삼백육십 도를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공격이고 수비인지 정말 아예
네,
또 공수 바꾸기.
맞아요.
뒤바뀌어 있어요.
네,
그냥 포지션이.
이거 지속적으로 뭔가 어, 상대방이 돌아가는 길을 약간 좀 더, 좀 더 빠르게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해
진짜 이게
그렇죠.
보이고요.
팀게임이지, 그죠?
아, 자, 여기다 소리방울 키고요.
자, 양쪽 다 양쪽 다 소리방벽.
자, 이번 수비.
살려주기 위해서.
아, 너무 강해졌는데, 강해졌는데, 수면전사.
그렇죠. 리베로 선수 살려주기 위해서.
야, 그냥 포지션!
아, 다이아한테 당했죠. 네.
어, 솔저 자살?
자, 그리고 계속 킬, 킬, 메타 쪽으로 킬 로그가 올라갑니다.
물론 지금 어쨌든 메타아테나 궁극기를 좀 사, 소모를 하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한타의 기여를 많이 하는 군중 제어기는 다 가지고 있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예. 어깨 바꿀 수 있는 어깨도 먹어낼 뿐.
그렇죠.
예.
와, 이때 당시 미로의 윈스턴.
네, 리베로 선수가 계속 예, 디바를 몸에서 얼려놓고 오!
자, 대지분쇄.
용검 켰는데
어, 용검 묵혔어요?
예.
켜졌어요.
오.
용검을 켜자마자
네.
와, 이거
울었다는 듯이.
이거 절망적인데요?
예. 궁, 궁 빠지고 목숨 빠지고.
네.
오, 참치.
장식이 어깨를.
와, 야 오늘 완전
네.
밥 던지고.
카이저 선수 보고 많은 라인하르트들이 더 공격적이 됐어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또 엄청나게 망치를 많이 하면서 방금 대지분쇄 찍었는데 또 육십
아, 이땐 맞아. 찌부딜 없었죠?
아니
그렇습니다.
퍼센트고요.
뭐죠 이거?
찢어버리죠. 예.
이거 카이저 선수 못지않은 그런 궁게이지 벌써 칠십 퍼센트?
예. 어, 거의 다 갔어요.
어?
너무 가서 들이받기만 하면 궁게이지 계속 줍니다.
예.
눈보라도 또 오고요.
네, 일로 와. 네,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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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길막.
그렇죠?
길막, 니네 못 온다, 못 온다.
중력자탄이 힐 밴 한번 당하면 게임 오버예요.
네.
이거
자, 여기서
막아놓고 막아놓고
막아놓고 막아놓고 막아놓고
빙벽으로
공격 바르고.
막아놓고
빙벽으로 바꿔 가자.
막아놓고
자, 비비기.
원숭이가 일단 비볐고.
자, 미로 걸렸죠, 미로.
중력자탄.
일 인궁.
점프 빠진 거 아니죠. 미로 선수한테 일 인공 쓴 건데 일단 안 잡혔어요.
힐 밴.
겐지한테 일단 뽕 그냥 줬고.
네. 자, 후아이오 체력
어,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되면
와.
좋아요. 예, 여기는 주면 안 되는 삼 점짜리거든요.
어, 예, 잘 막아냈습니다.
네.
잘 막아냈습니다.
네, 사케, 아, 여기서 빠지네요. 자, 소모, 소모전, 소모전, 메타.
네, 중력 자탄이 급했어요. 이거는 중력
네, 소모전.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이 옵저빙 실력과
자탄을 조금 더 기를 모았다가 쓸 필요가 있었는데 그냥 미로 선수를 빨리 잡아내기 위해서 썼던 게 오히려 아예 호응 자체가 안 됐죠.
네.
이 긴박감 넘치는 해설도 진짜 한몫했어, 인기에.
네, 이게 어, 빙벽으로 막아두고 빠르게 누군가 잡아내게 되면 어, 아예 끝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이제 과한 판단이
아니, 주목했어. 메이 왜 여기 있죠?
네.
됐고요.
어?
그, 네, 한 번
하지만 궁게이지가 지금 굉장히 좋아요, 메타가.
메이,
여기는 여기
접었습니다, 메타. 예.
메이 왜 여기 있지?
수비 리스폰 바로 앞인데 지금 리베로 아직 살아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지금요?
아니 이거 남의 집에서 어, 어, 그렇죠. 아니 이게 무슨 예?
예, 야, 야, 얘가 왜 여기 나와, 이거?
어, 토비 선수 이, 이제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알았어요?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지금 겐지예요.
예.
겐지 뒤에서
이거 일부러 만든
네.
일어나거든요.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 비교.
이렇게 되면은 눈보라가 차니까 일부러 체력
네.
암살식 메이.
그렇죠.
뺀 다음에
줌바 때리면 궁차고
다 들어옵니다. 메타 다 들어와요.
아, 디바 올리고
메타 다 들어와요.
디바 올리고 메이궁.
디바 올리면 완벽합니다.
대지분쇄, 대지분쇄 눈보라.
겐지분쇄 완벽하게 들어가고요.
어, 근데 겐지 용검으로 이검?
네, 줌바 죽었고, 네, 후아유 녹아요, 후아유 녹았어요.
야, 후아유도 죽어요. 후아유 체력이 체력이
그리고 미로 선수와
자, 그래도
원시분 아직 아직 비벼
함께 세 명
체력 비벼.
아직 비비고
아직은
잡았고 미로 궁 썼어요?
있어요.
비비기, 아직은 비비기.
미로의 원시분도가 희망입니다.
네, 네,
여기서 계속해서 비비면서
야, 그래도 윈스턴의 황제가 끝까지 버텨주네요.
맞아요.
네.
진짜 미로 선수가 이게 비비면
방, 클래스는
와,
와.
영원하다. 황제 클래스는 마지막 끝까지 봐야죠.
야, 미로가 다 해야 돼요.
와, 미로가 미로.
아, 정말 좋은 플레이예요.
네, 여기다 두두, 야, 이제 딜러가 좀 해줄게.
야, 생체 수류탄 발밑에 못 던지게 하려고 줌바 선수가 불편 시메트리를 계속 씌워주는 것도 일품이었고요.
킬. 네. 네, 남은 시간 오 초, 사 초.
네? 이러면 더
이게 뭐, 뭐
못 들어가요, 못
이상은
있나요?
들어가요.
뭐 있나요?
가죠.
뭐 있나요?
아, 못 비볐어.
피니셔.
보통 겐지 플레이어들이 이제 그런
야,
와, 아, 저 아나
위치에서 많이 막 비비고
네,
올려주려고 했던 건데
하잖아요.
그렇죠.
실패했어.
야, 정말 감동적인 그런 비비기
다시.
네.
메타였었죠.
사실 근데 그게 오히려 안
이거 올라가, 근데?
완벽하게 해서 이것도
먹힐 가능성도 있는 건데, 자, 선수 올라가라고 위에다가 깔아준 거죠.
그쵸?
근데 너무 좀 멀거든요.
어?
아이고,
<laughs>
아니 훈
야, 야, 야.
아,
선수
네.
실패했어요?
예?
똑바로. 예, 예,
아 제대로 해?
아, 이거 되는 것
어,
예, 예.
같아. 지금도 되나, 설마?
제대로 하라고 지금 혼쭐 나고 있죠?
예, 예.
거기다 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실제로도
<laughs>
<laughs>
얼마나 이 빙벽으로.
거예요.
네, 단순 뉴 메타가 아, 이제 시작됐습니다.
오! 토비 선수가 한번 쏴보고 바로
네.
오, 어, 놀랬어요, 놀랬어요.
들어가죠.
빨리 뛰어가고 있죠.
네.
<laughs>
예.
한 번만 쏴보자.
이때
네, 역시 루시우가 안정감은
네.
당시에
있어. 하고
예.
국밥 조합
얘기하고 있고요.
어쨌든 한번 훅 샷 쏴서 정말 뭐 마, 맞아 죽으면 그야말로 그런 이득이 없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시도를 해보는 거죠.
겐트 윈디 루젠,
네.
상대방 조합도 볼 겸.
그쵸. 어차피 굴다리까지 뭐 상황도 없는데.
네.
그리고 상대는 삼탱 원딜 조합.
근데 지금 이 조합 싸움에서는 젠야타가 좀 프리한 상황이고 물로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젠야타가 오히려 힐러이면서도 완벽한 메인 딜러죠.
이때 로드호그의 역할이
네.
네, 포커싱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진짜 중요했죠?
그렇죠.
상황이죠. 그리고 에스카 선수가 쉽게 들어가기도 좀 쉽지 않은데 사야 플레이어가 너무 무섭게 받아치고 있어요.
사야? 어.
로드호그 방금 바나나 우유 제자리에서 서서
네, 바로 메카 파괴해버리는 거고요.
네.
이런 주유소거든요.
먹었고요. 이때 당시엔 움직이면서 아마 바나나 우유를
트레에서 궁 계속 옵니다.
네, 펄스타 엄청나게 빨리 모았죠.
못 먹었을 겁니다.
와, 미로 바로 일 킬. 서로 이 대 이.
자, 두개 주거니 받거니 그런데 결국은 자, 킬킬 루나틱.
오. 네, 이러면 와, 한 방에 뚫어내는 그림을 갔었거든요.
자, 네.
바로 뚫어내버리는데요.
머릿수는 당연히 좀 루나틱이 많죠. 네.
그러니까 확실히 젠야타의 부조화 포커싱을 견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네.
맞아요.
일방적으로 물려서 빈사 상태가 되는 거, 그게 너무 취약한 점이네요.
네. 그렇죠. 별다른 뭐 공방전도 없이 쉽게 왔습니다.
이게 정면의 단순한 어 서로 간의 대치 싸움에서는
여기는.
잡았어.
너무 안 좋아요. 이 젠야타 상대 이런 버티기 조합들은 정말 안 좋고, 예, 지금도 이제 그것을 류제홍 선수가 픽으로서 확실하게 보여줬고요.
네. 화끈하게 진짜 아 포커스마다 뚫어버렸습니다.
네, 여기서 이 층에 있는 누군가에게 아나 같은 경우 또 잡아주면 굉장히
펄스.
예.
좋고요.
네.
정면에 싸움이 벌어지면 그때 가면 되죠.
훈 선수가 오히려 지금 자리야로 바꿨습니다.
아.
디바로 오히려 케어해주는 플레이가 좀 더 좋죠!
자, 뒤에서 순식간에 네, 크리스를 잡아줬습니다.
오, 부착 잡았어요.
제대로 통해 이러면
뒤에서
방벽 사이로 기가
빨리 물어야죠, 루나틱.
네.
막혔네요.
앞쪽에서 시선을 끌어주고 뒤쪽에서 폭탄 발라버렸어요.
야, 여섯 명이 있는 지옥에 가서 상대방의 진영을 좀 무너뜨렸고 이러면 삭스 좀 빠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메타아테나.
네.
성해범차?
석양.
이게
오!
와, 아니 무법자!
아,
와, 들어와서 잡고.
무법자는 무슨 너는 총 한 방, 총 한 방, 네.
네, 나노로
난리 났어요. 막, 막 덮치죠, 이제는.
뽕자리야 버텨보겠다.
네.
이 층.
어 이러면 다 죽을 수도 있거든요, 진짜.
자, 리베로 전사!
아, 부조하기 때문에 순식간에 사라져요.
와, 에스카 삼 킬!
네.
부조화예요.
체력이 쫙쫙
초월까지.
초월 뺐죠?
사 킬!
빠집니다. 밀자,
너무
그렇지만 일단 다
이까지는.
빠른데요.
정리된 상황.
아니, 속도가 이렇게 되면 삼 대 일로 끝날 만한 분위기가 지금 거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같이 살아야 돼. 케어받고 대지분쇄로 버텨야 돼요, 이거.
네. 자, 뒤로, 네, 뒤로 빠지면서
과연 어떻게 될지.
오!
장칭이 결국 죽었습니다.
아니, 에스카 오늘 이번 경기에서 폭발하는데요?
에스카한테. 네.
그러니까 차라리 루나틱하이가 먼저 덮치고 들어가면서 초월을
이야.
네.
수비적으로 빠지게 만들고.
여기서 뒤에서 뒤가 문제입니다, 항상.
펄스 조심, 펄스 조심해야 됩니다.
네.
뒤 봐야 돼요.
방벽 있다 하더라도.
그쵸, 이때 당시에는 로드호그
네.
자,
자, 돌방벽으로
바나나 우유 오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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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돌방벽, 돌방벽.
없어요.
아, 부자 안 됐어요.
아, 까비.
여기서 부조화 포커싱. 장식의 대지분쇄가 아직 답입니다.
상식 선수 망치 있거든요?
네.
오, 잘
어쨌든 신경 쓰이게 하는 것만으로
자,
눕혔고 두 명.
충분하고요.
격돌 중인데 아직까지.
이거 대지분쇄에 잘 들어간 걸로 보이죠?
네.
예, 화면에 안 나왔지만 장식이 몇 명 눕혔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비가 일단 내는 상황인데, 자, 끝까지 봐야죠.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이 점 육사 미터.
야, 그래도 굉장히 빠르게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네.
네, 이게 그렇죠. 결국은 대지분쇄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빨리 오긴 했는데 이 지역에서 또 고난이 좀 시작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어.
어, 이런 부분도 루나틱하이에서는 절대 방심하면 안 되는 부분이죠.
네. 쉽게 왔다고 해서 쉽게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잘 왔는데.
다시 돌아요.
리베로 선수가 디바를 할까 하다가 다시 로드호그로 바꿔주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류제홍 선수의 견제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살살. 살살. 오, 오, 잘 바꿔요.
오,
예, 예. 뭐 땡겨주면 안 되고, 예.
와.
갈고리 빠졌어요, 리베로.
네.
그렇죠.
자, 뒤에 있는 건 알고.
갈고리 쿨이 팔 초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heal pack 먹고.
한 방 한 방 잘 쓰는 확인했죠?
이번에 자탄이 있긴 한데 용검으로 먼저 들어가요.
그런데 위로
위로 위로.
네.
와, 사야플레 잡, 잡히다 도망갔어요.
어, <laughs> 아, 망치 대검.
자, 와! 이긴 한데. 자, 메타 한 명 더 잡았고요.
망치가 이겼고요.
근데 이번 세트는 오히려 에스카
아, 에스카가 뒤를.
어, 근데 트레이서
선수가 뒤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라주고
네.
네.
있는데 그 이후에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
힐 밴 근데 대박 들어갔죠 않아?
계속 이거 보시면
네. 에스카가 혼자.
분명히 에스카가 잘라주고는 있는데 정면 싸움에서 이 훈 선수와 창식 힘이
맞아요. 그 세 명의 탱커에게 뒷라인을
네.
와,
끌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유지락에서 삼 탱에게는 빨리 끊지 못하면 이렇게 유지락에서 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결국 진, 진격이 안 되었습니까? 아까 몇 미터 남겨두고 이 점 몇 미터에서 뒤집거리면 지고 있잖아요.
여기서 벌써 일 분 지났죠?
네.
다시 올라오고
그렇죠.
예.
야, 이게 초월만 또 너무 믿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게 만약 훈 선수가 중력 자탄 쓰고 초월, 초월 뺀 타이밍에
트레이서 또 돌고. 어느덧 남은 시간 이 분 삼십 초.
네.
사야 플레이어가 펄스폭탄 붙이면은 초월 카운터거든요.
네. 자, 루시 봤습니다만 자, 근접하지 못했고요.
그렇죠.
어? 부착 소리?
자, 초월 키고 이번에 가자.
어, 그대로 창치 잘렸어요. 창치 잘렸어요.
그냥 초월 켜고 간다?
네.
펄스박스 또 부착까지 성공했어요, 에스카.
장지가 없을 때, 너스 없을 때,
예.
와,
아, 이번 턴은 위험하죠.
네, 운동 없을 때, 지금이 적절한 시기라는 거죠.
이번은 대위기예요. 이건 대위기예요.
네.
완전한 위기죠.
여기서 변수나기가 힘든 게,
자, 리베로도 없고,
사야 플레이어 선수는 오히려
아, 디바 매트릭스가 너무 사기였어.
또 이 점 간다.
펄스폭탄이 빗나가 버리고 창식이 잘리고 시작을 하고요.
그렇죠. 반면에 에스카 선수는 펄스가 부착이 되면서 창식 선수를 바로 잡아냈기 때문에 야, 이거 길을 열었습니다, 에스카.
네.
네.
오!
겹쳐지는 그림이 나오면 무조건적으로 불리합니다. 조합 자체가.
아니, 그렇죠.
남은 시간 삼 분.
사야플라 선수가 트레이서 싸움에서 이번 세트에서는 졌어요. 지금
네.
네.
맥크리를 바꿔줬고요.
저 적진까지 가서 싸우고 있습니다. 최단 목적지까지 가서 싸우고 있어요, 에스카가.
네, 이거
뒤는 뭐 순조롭죠.
그리고 또 리베로 선수가 로드호그로 활약을 그 에스카 선수를 잡는 게 아니라 탱커 잡는 데만 효율이 또 있었기 때문에 에스카 선수를 좀 말릴 수가 없었고 지금은 아예 좀 케어 위주의 플레이, 맥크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리베로가 좀 디바로 변경을 한 것도 같습니다.
네.
캐서디.
자, 이 분 오십 초.
네. 그래서 이거 창식의 대지분쇄와 혼 선수의 준비 자탄을 나눠 써야 돼요.
어, 망치.
네. 자, 이분 선수가 장식.
일단 디바 누웠고.
어, 대지분쇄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어?
네.
나왔어요?
어우!
아, 이거 좀 아쉬웠죠?
펄스, 오지마 펄스.
네, 대지분쇄 이렇게 사용되면 안 되는데 어, 일단 좀 큽니다.
찬, 아, 킬로가 안 자, 소리방벽.
그렇죠. 이거 훈 선수 써야죠.
궁극기 싸움터로
자, 모나코.
용검!
후아유 선수 용검 뽑았어요.
영광 꽃.
자,
네.
이걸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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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소리방벽 타이밍 좋아요.
아, 근데
어, 소리방벽 너무 좋아요.
네.
비트 때문에
크리스 너무 좋아요.
아, 킬로그 제로 아직까지는.
썰기 쉽지 않죠?
용검 쓸 때까지 일부러
영검, 영검.
네.
맞소리 방벽 안 쓰고 아껴주는 판단, 그래서 정말 좋았습니다.
진짜 최고였네요.
네.
원래 상대방이 소리방벽 쓰면 맞소리 방벽 쓰면서 그냥
자, 그래도 한.
어,
버틸 수도 있는 건데 용검 아직 안 써서 기다려라는 오더 나오면서 안 쓰고 버, 버텨준 게 너무
예, 그러니까요.
크리스 선수
좋아요.
와, 정말 백 점짜리 소리방벽이 나왔고
아누비스에서 루시우를 엄청 비비던 거 생각난다.
네.
그것도 기회 되면은 한번 갖고 와야겠다.
이렇게 되면 중력자탄이 다시 한번 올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었고 고에너지가 있으니까 또 창식의 대지분쇄가 또 왔어요.
구 팔십오 퍼센트.
아니, 방금 썼는데 또 왔잖아요.
네. 그죠. 그 싸움이 시작되기 전에 한번 깔고 시작했는데.
이거 이 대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야, 이거 대지분쇄 한 방에 사야 플레이어 뭐 황해법자로 한두 명 또 끊어주고 시간 벌면 훈 선수 그 다음에 중력 자탄도 오고 자폭까지 연기할 타이밍도 돼요.
일단 돌고요. 탱커 궁극기 두 개가 있는 상황. 루나틱하이.
네.
네, 유지력이 그렇죠.
잘리지만 않으면 돼요.
유지력이 좀 약할 수밖에 없는 돌진
여기 아 아나를
이때 트레이서가
조합이거든요. 지금
트랙스 소리상 빠지고 황해법자
딜이 진짜 잘
네.
물어주는 건데.
박히긴 했어. 아닌가?
방어 매트릭스 빠지니까 바로 펄스.
야, 근데 케어 와주는 거 보세요. 다 지금 들어와서.
네, 킬이 안 나옵니다. 킬이.
야, 아나 지키기. 어, 근데 잡혔습니다.
네, 또 결국 잡았어요.
자폭.
자폭으로 잡았어요.
아, 대지분쇄 열어 누웠어요.
대지분 썼는데.
열어 누웠어요.
네.
자, 이 자리 좋아요. 현재 안 맞죠?
네, 광야,
석양.
현재 안 맞죠?
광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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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광야!
누가 봐야죠. 누가 봐야죠. 누가 봐야죠. 티결이 끝났고.
어!
아, 잡아내고요.
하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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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메타.
자, 네,
이거 메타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이거 계속 이렇게 버팁니다.
자, 이거 어우.
네. 근데 이런 교환은 수비가 좋아요.
그래도 버텼어요.
네,
버텼죠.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수비가 확실히 좋으니까 버텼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네. 자, 장식이 다시 왔습니다. 두 명 잡았어요, 장식이.
이렇게 되면 중력 자탄의 고에너지 훈, 훈하면 훈뚜.
시간이 많이 흐르긴 흘렀네.
네.
이거 지금 모두 나왔거든요.
그쵸, 거의 크리스도 들어옵니다.
미로 선수는 감독하고 있고
아니,
이거 이 대 이.
지금 창식 선수는 해설하고
선수 후회하면 이렇게 빨리 채웠어요.
네.
있고.
그러니까 이거 진짜 이거 마지막 상황. 어 이거 마지막 오 경기까지 갈 만한 분위기입니다.
이제 오십 초, 오십 초.
근데 남은 시간 오십
네.
여기만 가면 루나틱은 결승인데.
초.
토미보다 오히려 늦게 썼는데도 더 빨리 소리방벽을 지금
네.
그렇죠.
네.
채워냈습니다.
한 두 걸음만 가면 됩니다. 이번에 아 에스카 이거 안 봐도 헤드 삼광이에요.
아, 에스카 지금 잘린 거 진짜 뼈 아프거든요.
예.
예, 이거 네 섬광 헤드 그냥 두 방에 그냥 가버렸고 이제 삼십 초 한 번 있습니다.
신발건근을. 예. 네.
초월 타이밍에.
이게 초월 쓰면, 그러니까 중력 자탄 써서 초월 뺀 다음에 그 타이밍에 어쨌든 너 선수가 뭐 힐 밴을 넣어준다던가 하는 플레이 하면 되고,
중요한 순간 사야 플레이어 선수가 하나 해줬죠. 어? 자탄? 오 깜짝이야.
오.
그때 또 후아유 선수 용검 오면 그때 소리방벽도
<laughs>
오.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다 있어요.
네. 훈 대기 중.
그렇죠. 이것은 결국 메타아테나의 실수가 좀 나와줘야 뚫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네, 들켰고 뒤로 살짝 빠지면서
네.
있는 건데요.
마지막 정면 돌파.
이거 훈부터 노리죠, 훈부터 노리죠.
네.
어, 초월로 중반에 살렸고요.
디바
네.
용검 용검.
매트리스만 눈 부릅떠라 쳐다보는 거죠.
하지만 소리방벽.
언제 끄냐?
대지분쇄!
와 근데 잘 묶었고
장식 장식.
장식!
돌진 삼 킬.
이번 주 라인의 킹은 장식!
야, 카이저 못지 않아요.
와!
와, 드라마 추가 시간 갑니다.
와.
이거 진짜 오인궁이었나요?
네. 다, 네.
싹 다 눕혀버리겠어요.
네. 전부 뒤로 치친 추가 시간 피니시.
결국은 라인하르트예요.
네, 라인입니다.
야, 이게 한 방.
그래서 이렇게 오 세트까지 왔는데 어, 오 세트도 진짜 재밌습니다. 한번 같이 봅시다. 아이가리. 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토르비욘 뚱땅 뚱땅 이래 포탑
삼, 사 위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경우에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네.
만들고.
계시겠습니다만 이제 이십 초 남았네요. 경기 시작.
지금 루나틱하이 쪽에서 수비 조합을 어쨌든 힘싸움 위주의 토르비욘 솔저를 들고 나왔기 때문에 이거 확인하면 정말 메타아테나는 위도우 다 꺼내도 돼요. 이거 물러올 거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물러올 게 없어서 정말 프리 딜 나올 수가 있어요.
원래 물로 뚫을 거 없으면 위도 한조 짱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메타아테나가 어, 메타를 또 선구하는 그런 선구자적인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게 지금 이제 힘싸움 위주로 가고 있는 그런
그럼요.
그쵸, 삼 렙 포탈 시절이죠.
메타 아테나입니다.
삼 렙 포탑.
네, 확실히 로드호그에 대한 자신감이 붙은 그런 모습이죠, 리베로.
네.
조합이 특이해요.
일단은 또 이 조합으로도 어쨌든 많이 이득을 또 봤었고 확실하게 또 탱커라든지 이런 것도 잘라낼 수 있고요.
윈디의 로드호그 캐서디.
또, 또 윈스턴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합 지금 들고 나온 것으로 보여요.
네. 그리고 해야 되고요.
라인하르트가 아니기 때문에 정면 대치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네.
네, 이 층으로 올라가는 척하고 좌측으로 돌아가서 한 명을 끌어 먹겠, 예,
뒤로 돌아요. 네.
로드 호그만 도는 거죠.
잡겠다는 생각으로. 예,
로드 호그만.
네.
그렇죠. 이거 정면에서 보여, 보여주고, 와,
한 명만, 한 명만. 아,
자, 걸렸어요.
했어요,
걸렸어요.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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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뒤로 빠져 있습니다.
예.
안 하는.
자, 걸리는 타이밍에 시선 분산되는 타이밍에 바로 훈 선수 창식 들어갔고
아, 토르 포탑.
네.
좋고요.
포탑 위치 보니까 준비해온 것
여기서 예, 포탑
자, 타워
같죠?
깨고 뒤에 가서 또 heal pack 하나 먹어주고.
깨고. 일로 와서, 아, 네.
아하, 바나나 우유 먹을 때 제자리
어, 라인하르트가
어?
바나나 우유.
잡혔어요.
이거 지금 라인 잡히면 아예 대처 안
후아에도 깨졌고요.
네.
되고 바로 뚫리죠?
어, 이러면 송 하나 대 송 하나 싸움.
어?
어, 후아유.
플레이어가 류제홍 잡고요.
네, 이거 집에 갔다 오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루나틱은.
와, 이거 한
루나틱하이.
거의 다 뚫었죠.
방인데, 한 방인데요?
어, 완전 좋아요 지금.
포탑 거의 다.
일단 사야 선수 한 번만 케어해주면 돼요.
네.
됐어요, 너스.
네.
와.
이야,
와.
뚫었습니다, 거의. 어, 이거 역수입, 두 번째 역수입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거
그렇습니다. 자, A점 금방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사야 플레이어 선수가 조금 더 전진해서 맥크리가 딜을 할 수 있게 라인하르트가 없기 때문에 창식 선수가 윈스턴으로 앞에서 대신 맞아주고 방벽 깔아주는 건 너무 좋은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조합에서 예, 후아유 선수가 맥크리를 막아낼 수는 있지만 훈 선수가 올라와서 맥크리를 케어해줬을 때 겐지 혼자서는 이 위치를 못 막아요.
아, 이때 당시 느렸어. 엄청 느리게 올라갔죠, 엘리베이터. 공사 전이라.
즉 사야 플레이어 선수의 프리 딜 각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어, 그런데 류제홍이 이거를
야, 말 나오자마자
진짜 패치
예.
류제홍이 그냥 샷발 샷으로 잡아냈어요.
잘했다, 저거는.
예.
그는 대체 예, 여기서
네. 이제 드디어 나도 딜 좀 꽂아놔야겠다 생각하나 봅니다. 자, 여기서 자, 공 서로 서로 공 서로 공.
근데 여기서 초월이 빠지면서 킬을 많이 못 내면 예, 굉장히 좀 고생할 수 있죠.
와, 하나 잡고 힐 밴 라인 나노까지 주면서.
부조화, 부조화, 아파요, 아파요!
네, 지지기, 지지기. 자, 치셨어요. 자, 두 명 킬.
어, 근데 역으로 이 킬 냈고요.
자, 달려들면서.
뛰어요.
오늘 창식 장난 아니거든요, 오늘
네.
네, 나물로 들어가죠.
선수. 네, 특히 류제홍 선수 마크가 좀 굉장히 좋죠, 오늘 창식 선수.
네.
네. 이게 에스카 선수의 전술 중에 하나만으로는 이점 보기도 쉽지 않은 게 훈 선수가 위에서 계속 호시탐탐 노려주고 있고.
아, 이때 솔저 에임도 달랐죠. 이런 식으로.
네. 위도 보고 아래도 보고 이런 당연히 타겟팅이 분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딜도.
일단 바꾸고.
자, 발사는 됐는데 이득, 이득은 별로 없었어요.
네.
네, 이러면 대장으로 또 미로 선수가 잘리면 앞라인이 위험해질 수 있는 거고요.
네.
좋아요 구속 때문에 죽을 듯 말듯 안 아,
오, 자, 제로.
오.
저
자, 죽었고요, 죽었고요.
어, 고속, 이러면 고속도로 뚫, 뚫렸어요.
네, 계속 봅니다.
고속도로예요.
네, 아, 자, 후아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메타의 빠른 템포가 또
네,
네.
등장해주고
근데 그나마 줌바 선수가 이 킬?
자, 자.
줌바 케이지 높거든요?
네.
아, 줌바!
근데 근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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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네.
<laughs>
어,
너무 뜨거워서 우클릭을 쏘다가 오히려 본인이
네.
예, 본인도.
어?
근데 다행인 건 줌바 선수가 멱살 잡고 끌고 올라가서
어?
네.
시간을 벌어줬어요.
아, 그렇죠. 저 화, 화물까지 붙여 붙잡고 들어준 셈입니다.
뭐 솔저 궁이야.
자, 방패 뒤에 에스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죠.
야, 그래도 메타아테나가 굉장히 빠른 템포로 지금 물, 어, 밀어붙이는 걸 진짜 줌바 선수 덕분에 그 템포를 한번 끊을 수가
네. 네.
맞아요.
있었습니다.
왜냐면 먼저 죽었었기 때문에 리스폰을 좀 맞춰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뽕서디?
야,
네.
좋아요!
재우고!
우와.
자! 자!
이러면 나노 강화제 뺐죠?
야, 나노받은 맥크리 재우는 거 하나는 진짜 류제홍이 최고죠.
네. 네. 자, 밀어 푹 받고요. 다 쓸어버립니다.
예, 진짜 줌바 선수의 의미
네.
근데 이때 나노 용검을 안 갔네?
있는 죽음. 여기서
와, 망치!
그쵸?
화물 꿋꿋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문
나노 하나로
네.
선수가.
막는다는 생각이었을까?
이러면 앞서서의 경기 반대로가 됐죠? 예, 도라도에서 이 점 바로 먹기 직전부터 흔들렸었는데 루나틱하이가 이런 메타아테나도 그 분위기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쵸. 자, 추격 어디를 끝까지 갑니까?
오, 이거 노려. 오, 아, 류재영 마무리.
어, 아, 네.
류재용 답답하면 내가 한다.
누구도 상관이 없죠. 네.
내가 딜러 한다.
네.
와, 이런 식으로 때에 따라서는 역시 힐러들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쵸. 우리 편 보면 힐이고 상대편 보면 딜이죠.
그렇죠.
아직 대회 서버 버전에서는 그 아나의 데미지 너프가 안 된 버전이기 때문에 아프죠.
네. 그렇죠.
네.
이게 팔십 데미지라서 세발 컷이 나오니까
그쵸.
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나왔어요.
오.
나왔죠.
자, 히든 카드.
어,
견제할 게 겐지 하나긴 한데 그 수많은 겐지들 잡으러 오는 거 오히려 역으로 잡아내는 게 사야 플레이어입니다.
네. 답답하다 이거죠? 없어요, 일단. 어, 이 층, 이 층. 네. 자, 머리 조심 이제.
그렇죠?
이 층, 야, 이 층에서 메타 내려갈 준비하고 있죠?
네, 근데 위도우메이커 이렇게 저격만 해주고 있어도
네.
오, 네, 잡혔어요, 오히려.
어? 체력이 다 없어요.
네. 그
와!
어 잡았고.
위에서부터 고철초.
야, 갈고리가 없어도 나는 그냥 찬스로
네.
보스를
잡아내겠다.
그렇죠. 머리통을 쏴버렸습니다.
메타아테나가 진짜 잘 잡네. 그죠?
오, 이것도 맞은 거였는데
오, 튕겨내기.
네.
튕겨내기?
근데 너스 선수의 또 힐 케어 때문에 위도우메이커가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사야를 어떻게든 끌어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 후아유 선수가 위도우 메이커를 보고 있는데 이러면 결국 크리스 선수의 젠야타가 프리해져요.
오. 예. 다 거의 다 갔죠?
이거 한번 비벼야 되거든요.
거의 다 갔죠? 거의 다 갔죠? 이 점 팔 일.
네.
와,
와! 저렇게 죽이면 또 빵!
와, 대지분쇄,
대지분쇄 위로?
빵!
대지분쇄를
네.
근데
썼는데 그쵸, 초월 한번
네. 도망가면서!
와!
네.
버텼어요.
자포?
자포까지
넌또 너프 해보시지!
나눠받은 미로 선수가 여기서
줌바 줌바?
네.
어쨌든 버티고 있습니다.
대재앙이 대재앙이 곧 오긴 하는데 이미 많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빠져야 될 타이밍이죠.
네.
진짜 잘 막는데요, 루나틱하이?
네, 근데 한 번은 넘겨야 돼, 한 번은!
어,
너무 잘 막혔어요.
한 번은 넘겨야 돼, 한 번은 넘어가야죠. 네.
이게 미로 선수가 대지분쇄로 초월을 뺐거든요. 일부러 빠르게 사용하면서 빼줬고 이후의 상황에서 어찌어찌 계속해서 줌바 선수가 딜 넣고 예, 에스카 선수가 측면을 노리면서 한 명을 잡아주면서 고작 한 삼 미터 정도로 지금 한 이 분째 못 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야, 여기서 라인하르트를 썼었네, 이때 당시에.
네, 계속 뒤로 가, 그나마 뒤로 갑니다.
지금은 이 맵에서 라인 절대 못 쓰지 않나?
일 분 삼십 초 남았어요.
그쵸?
자, 현재 점수는 일 점.
네, 이번 타이밍에는 그냥 나노 대재앙 쓰면서 확실하게 방벽 빠르게 부숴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면 그냥 용검 카운터로 대재앙으로 밀어내는 판단도 괜찮고, 어쨌든
아직 오버워치 그런 여러가지 물고 물리는 관계가 성립되기 전이어서일까? 아니면 이때 당시에 밸런스가 그래서 라인하르트를 쓸 수 있었던 건가? 잘 모르겠네.
네.
리베로 선수의 대재앙에 많은 것이 달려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참 이 메타테라는요, 힐러나 딜러 이거 용검으로 잘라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에요.
그냥 쓰면서 들어가요. 그냥
네, 방백
소리방벽
쓰면서.
깨기!
없으니까 용검 후아유가 딜 힐러만 좀 잘라주면 돼요.
방백 깨! 자, 팅팅팅팅
튕겨내고
어?
맞고, 한번 베고, 죽여야죠!
아,
죽였어요! 다이어 플레이어가 킬을!
기어 들어온 거 너무 좋아요.
네. 자, 뒤쪽!
네.
방패 거의 깨졌고요. 미로!
야, 미로 죽기 전에 방벽 씌우기 줌바!
아!
네, 줌바 전사!
하지만 사야플레이어 선수가 다시 한번 날뛸 수 있는 환경이
네.
네, 나노 강화제를 미로 선수에게 주고 지금 버티고 있고,
만들어졌습니다.
네.
때리다 보면 대지분쇄가 또 오는 타이밍이고요.
와, 미로 이러면 소리방벽 안
벽에다 밀어버립니다. 미로
대지분쇄.
죽어요.
혼자서,
안 죽어요.
돼지분쇄?
언제 이로 혼자서 다 버티겠어요.
이건 대지분쇄를
야, 이거 버텨요, 버텨요.
혼자 다 버티겠어요.
예, 대지분쇄가 잡으면 돼요.
자, 힐 밴 먹여봐, 먹여봐. 네.
대지분쇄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막는 게 가장 좋고.
네.
어, 일단 막았고.
어,
계속 일단,
대지분쇄가 오히려 막혔어요.
막았어야 되는데.
아직도 혼자서 일당백,
날아가면서.
야, 밀어보세요.
미로, 일당백.
와,
대지분쇄 안 쓰는 거.
야, 안 쓰는 판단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네.
뚫릴 듯 안 뚫린다.
대지분쇄 아끼는 판단 보세요.
그쵸. 이제 오히려 저 공격에 전환.
우와!
자, 루나틱하이.
아니 무슨 삼 분, 삼 분을 저기서
네,
네.
막혔어요.
혼자서, 와.
그리고 오히려 뒤로 날려 보내지면서 창희 선수의 대지분쇄도 막은 얼떨결에 그런 확, 상황까지 나왔기 때문에.
네. 예.
그리고 진짜 류제홍 선수가 나눠주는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남은 시간 십 초.
네.
민호 선수가 어그로가 좀 끌려서 죽기 직전 타이밍에 나노를 주면서 버티게 만들고,
그쵸?
자, 마지막, 마지막인데 급해지다 대지분쇄 맞습니다.
부탁해! 하면서 넣는 거 아닙니까? 네.
일단 트레이서가 비볐고.
예, 그러면 게임 터지는 거죠.
자, 자, 마지막에 마지막 공격이에요. 추가 시간.
마지막에 마지막 추가 시간 싸움.
여기 추가 시간.
예,
아, 네.
어, 망치 막았어요?
막았어요.
무슨 무슨 약간.
하지만 사, 어,
근데 자리야가 죽었고
자, 쓸개 아, 벽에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라인하르트 풋.
heal ban heal ban
공었어요.
어, 근데 자리야 교환?
민호.
근데 줌바가 궁이 있는데
와, 딜러가 딜러가 자,
아,
아, 수면총.
자연스럽게
와,
아, 수면
처리합니다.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좋아요. 용검도 있죠.
이러면 이 정도면 어렵지 않게
네, 이적기 용검 피니시인가요? 추가 시간 빠지면서 아직까지 리베로, 리베로가 쓰러지면서 치즈 피니시.
여기까지. 이야, 세상에 삼 분 삼십 초가량을 일 점
예,
진짜 이때 그리고 구궁을 너무 찰떡같이 잘
먹기 직전에서 다 막아냈어요.
예,
썼다.
이게 또 뚫릴 수 있었는데 줌바 선수가 거기 시간을 다 걸어놨어요.
아, 나 그러네. 목걸이 한 거 같네. 별 다섯 개.
예, 그 덕분에 팀원들
가져가도 어쨌든 젠야타를 물러올 게 트레이서 혼자밖에 없어요.
음파화살로 숨은 거 확인하고 가는 거죠.
네.
네,
아나 젠야타.
아, 이렇게 가장 잘하는 걸 류제홍 선수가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고, 포비 선수가 오히려 젠야타를 연습을 하면서 어, 또 오늘 자리에서 꺼내드는 그런 모습이죠.
네.
네,
이게 이렇게 되면 아나 딜량이 엄청나게 강해지기 때문에 이백짜리 딜러는 아나가 때려도 그거랑 두 방에 죽어요.
와, 게이지 마렵다.
네. 자, 찰마가 잘 찍혔고요.
어?
벌써 사야 플레이어?
네, 네,
딜러 없습니다.
이거 싸우더라도 오래 잘못 싸우다 궁계해주면 상대방에게 주면 안 돼요, 메타테나.
네. 벌써 게이지 잡니다. 한참 넘어갔고요. 오히려 수비가 이 층에 있어요.
갈고리 빠졌어요
아!
수비가 이 층에 있어요.
리베로.
네, 두두두두.
아!
네, 어디 나와 장치.
오히려 그래도
정신 차려야 돼요, 메타테나.
네, 방배.
그렇죠. 리베로 선수
아, 캐릭터 좋고,
와, 순식간에
이러면 다 죽을 수
장식
사라져 진짜.
있어요.
좋고, 이 두어 게이지 두월.
리베로 선수가 다시 한번 숨 돌리고
네,
와,
자라 자라 잘 자라.
류제홍!
네, 자, 자 벌써 자 하나 미션 완수.
예, 그렇죠. 나노 강화제를 이거 오 분 삼십 초를 이거 막는 거 이거 진짜 불가능인데,
이게 아
네,
야,
너무 빨리 밀었는데요.
네, 궁이 이제 곧 오궁 됩니다. 오궁.
이거 꿈은 이루어진다.
네, 무관의 제왕, 무관의 제왕 깰려면 결승부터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메타테나 이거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메타아테나가 마지막에 너무 단조로운 생각을 했어요.
네,
그냥 라인하르트 팀 싸움할 게 아니라 기존에 본인들이 잘 먹혔던 창식 선수의 윈스턴 이런 거 꺼내와서 맞싸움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서 있다가 그냥
예.
네.
밀렸어요.
이거 수면총 한 방 한 방이
어,
자, 자
완벽하게 사용이 돼야 될 거고요.
나노 찼죠?
나노까지 맞았고 하나.
수면총 피하기.
네, 도망가봐라.
아,
어우, 야,
오,
힐 밴 오십구.
근데 잘 카운터
좋아요.
오십구, 체력 오십구.
쳤고
오, 잘 맞고 있어요. 예.
나는 딜로 승부. 네.
공 잘 뺐어요.
네.
예, 메타테나. 여기서 이제 버티기.
예.
그래서 지금 창식 선수가 류제홍을 끊어섰기 때문에 리베로가 밀어내고
펄스 차요.
네, 도대체 오지마, 오지마.
잡 던졌고,
가.
먹혔죠.
오, 잘 먹었고.
먹혔어요.
오.
디바의 디펜시브 매트릭스가 상향이 됐기 때문에 또 저런 것들 굉장히 잘 먹힙니다.
네. 그쵸, 근처도 다 막힙니다.
그렇죠. 그래서 디바, 예, 디바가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고요.
네. 자, 여기서 말고 좀 먹혔는데
아, 바나나 우유 제자리에서 먹어야 되죠. 눈물 나요, 로드호그.
죽을 수 있어요.
뛰나요? 아, 죽었습니다.
근데 이
죽었.
아하.
소리방벽이 독이 될 수가 있는 게 루나틱하이는 소리방벽을 지금 한 번 늦게 서둘러서 완벽한 그대로 가져가죠.
네. 거기에 전사, 연이어전사, 너스 전사 왜 다 죽어요?
아니, 이러면 부조화 때문이죠.
왜 다 죽어요, 메타? 네, 부조화 때문이죠.
부조화 때문에 한 대 맞을 때마다 아, 이거 끝날 수 있겠는데요,
왜 죽는 게 아닐까요? 이유가 있는 거죠. 부조화. 네,
이거 난리
경기.
자 갑니다.
났는데요. 난리 돼요.
이거 황해의 무법자가 진짜 변수를 만들기가 어려운 공격이긴 한데 만들어줘야
네.
네.
돼요.
그렇습니다.
방어 매트릭스를 막아주면서 황해의 무법자가 둘은 데려가야 됩니다.
네, 근데 윈스턴이 그걸 그냥 놔주겠습니까? 미로가.
물론 버틸 수 있는 궁극기는 메타아테나 쪽에서 많이 가지고는 있어요.
네, 오 나가자마자 초월, 초월,
할만해.
여기 자,
네.
궁극기 상황
다른 거 주고.
디바 디바 후, 후 선수가 예 맥크리 봐줘야 돼요.
나눠 줬고,
방어 매트릭스로.
네, 짝콩. 자, 용감.
용검 썼을 때
아, 와, 자, 돌면서.
자, 그리고 용검 마크, 용검 마크 좋아요.
어, 원숭이
네,
용검은 잘 막았습니다.
그렇죠.
네. 자, 서로공, 서로공, 서로공.
이러고 개지를 잡아내야 돼요. 잡아내야 돼요.
네.
장식.
자, 안 죽으면 다시 피 채우고. 자, 영, 리베로 류재웅한테 죽었고요.
자, 근데 리베로 잘렸어요. 리베로 잘리면은 류재영 젠야타가 프리해지거든요.
자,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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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우리 했는데.
초월까지 일 대일 교환.
하지만 일 대일 비비기.
네.
아, 근데 두 명?
자, 이 대 일.
자, 디바 부조화.
자, 루나틱이 머리가 많아요. 머리가 많아요.
이러면 숫자가 적어질수록 젠야타가 세져요.
네.
메인 뒤로 메인 뒤로.
야, 여기 있어! 죽이고.
어, 캐서디 디바가 잡아줬어요.
하지만 자, 자, 이제 킬러 성공. 그냥 죽다.
아 이거
죽었어.
체력
저기
자폭
화물 더 밀리고요.
보이지 빠져봐라.
빠질 데가 없어요.
앞으로, 앞으로 가거든요.
꽝. 얼마 안 남았어.
앞으로.
빠질 데 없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동하나 졌다. 동하나 졌다.
아 꿀절이 추가.
갑니다. 갑니다. 자, 뒤를 밀어냈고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격돌 중, 격돌 중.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이에요.
네. 자, 이제 카운트 지금 장식이
또 체력이 없고요. 이제는 류재영 선수가
네, 리베로 비비기 역행 빠졌고요.
죽었습니다. 네.
비트까지.
소리방벽 못 나와요.
소리방벽 팔 점 오구 일 미터 팔십일
와,
마지막에 아직 아직 아직.
센티미터. 네, 예, 야, 곧 빨리 죽이고, 자, 송하나까지 죽이고, 피니시.
비벼보는데, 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이렇게 밀면서 루나틱하이가 결승에 갑니다. 오버워치 명경기 다시 보기 두 번째 시간, 네, 루나틱하이 대 메타아테나의 사
부조화로 빨리 밀어내고 마지막에 본인이 나쁘니까 빨리 합류하기 위해서 솔저로 바꿔주면서 화물에다가.
네, 역시 포커싱 싸움의 달인들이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었고요.
경기, 오 경기 이렇게 봤고요. 다음엔 또 다른 오버워치 명경기 다시 보기 시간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야, 이번에 영입된 호연 선수가 지켜낸 거죠.
또 여러분들이 또 보고 싶은 명경기가 있다면 댓글로 많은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 선수가 겐지 꺼내들면서 또 팀을 캐리해주고 또 마지막엔 만천이죠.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스물일곱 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게이머들 중에서 나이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 여전히 십 대 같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